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안녕 나빵TV 친구들. 이번 영상은 전섭 최강전 전섭 실력상위 스무 명을 소개할 거야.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출발! 전섭 이십이는 상해 십이 서버 브이브이아이피 상해 검객 세후 십구 실력은 천이백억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십구 위는 할리우드 십이 서버 킹덤상해 자유성 세후 십구 실력은 천이백이십일억 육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십팔 위는 하와이 십오 서버 신하인상의 강주찬 세후 십구 실력은 천이백삼십오억 팔천으로 서버 이 위. 전섭 십칠 위는 인천 십이 서버 왕상회왕 세후 십구 실력은 천이백팔십사억 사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십육 위는 파리구 서버 가족상회 요승환 세후 십구 실력은 천삼백십억 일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십오 위는 런던 십 서버 지옥상회 지옥악마 세후 십구 실력은 천삼백십이억 오천으로 서버 삼 위. 전섭 십사 위는 파리 십육 서버 해상의 승윤호 세후 이십 실력은 천삼백십사억 일천으로 서버 이 위. 전섭 십삼 위는 리스본 십사 서버 킹덤상의 마묘 세후 이십 실력은 천삼백십사억 팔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십이 위는 제주도 십구 서버 코리아킹 상해 여포 세후 십구 실력은 천삼백이십일억 칠천으로 서버 이 위. 전섭 십일 위는 광주 육 서버 삼성상해 하루에 세후 십구 실력은 천삼백사십칠억 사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십 위는 런던 십 서버 지옥상의 대문. 세후 십구 실력은 천삼백오십오억으로 서버 이 위. 전섭 구 위는 마드리드 십오 서버 화이트캐슬상의 써니. 세후 십구 실력은 천삼백구십일억 팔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팔 위는 런던 십칠 서버 신과 함께 상의 신. 세후 이십 실력은 천사백오십팔억 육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칠 위는 울산 십팔 서버 플래넷상의 인터스텔라. 세후 이십 실력은 천사백육십육억 칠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육 위는 런던 십 서버 지옥상의 데스. 세후 이십 실력은 천사백칠십삼억 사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오 위는 하와이 십오 서버 신화인상의 부에노. 세후 이십 실력은 천오백억 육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사 위는 광주 십오 서버 육감 전설상의 가보온달. 세후 이십 실력은 천육백십구억 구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삼 위는 파리 십육 서버 해상의 김개똥. 세후 이십 실력은 천육백사십육억 팔천으로 서버 일 위. 전섭 이 위는 뉴욕 오 서버 네임밸류상의 유아라. 세후 이십 실력은 천팔백사십일억 구천으로 서버 일 위. 새로운 전섭 일 위는 제주도 십구 서버 신상의 염라. 세후 이십 실력은 천팔백오십이억 일천으로 서버 일 위. 수익은 초당 일조 천억 달러. 전시 차량은 제트차 한 대, 분가티 두 대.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지금까지 전섭 최강자 스무 명을 만나봤어. 다음 시간엔 신섭 최강전을 이어갈 생각이야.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나빵TV.